쾌적하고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드는 중요한 요소로 조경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최근 광교, 판교 등 신도시를 개발하며 도심 내 우수한 조경을 조성한 경기도시공사가 제6회 대한민국 조경대상에서 1위인 대통령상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대한민국 조경대상은 조경 및 환경 분야에서 국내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는 상으로 경기도시공사는 조경정책 및 공원녹지, 생태조경, 문화관광, 농촌경관 등 5개 부문 모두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대통령상 수상은 살기 좋고 기업하기 좋은 경기도를 만들기 위해 저희 경기도시공사 임직원이 모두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조경 분야에 대한 투자를 확대해서 경기도의 삶의 질을 높이고 도시경관을 개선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경기도시공사는 조경정책 부문 평가에서 녹지 면적 확대와 친환경 도시건설 주도, 주민참여형 공원 조성 등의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 현지 실사평가에서는 변화에 대한 대처라는 주제로 조성된 광교 신도시 호수공원이 우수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도시의 다양한 활동을 담은 3가지 층위의 어반레비와 6개 주제의 둠벙을 조성하여 기존의 산과 저수지의 모습을 최대한 보존하고 도시의 생태성과 쾌적성을 살렸다는 평가입니다. 또 판교 테크노밸리는 첨단 산업과 문화를 접목한 조경을 선보였습니다.
다양한 주제의 문화공원을 조성하고 단지 내 주요 보행축에 문화 네트워킹을 위한 보행자 전용도로, 즉 테크노 광장을 조성하여 주변 근무자들에게 쾌적한 문화 휴식 공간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데 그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이외에도 8% 하이힐을 신고 정상에 오른다는 주제로 숲속 산책로 및 대규모 잔디광장을 조성한 광교 신도시 공원 녹지 조성 사업, 무질서하게 난립했던 마을과 자연 환경을 아름답게 재정비한 연인산 도립공원 조성 사업이 각각 호평을 받았습니다. 한편 이날 경기도시공사 조경설계팀 이성종 과장은 개인상으로 행정안전부 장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조경 부문에 대한 투자와 전문성 확보로 보다 살기 좋은 환경을 갖추게 될 경기도의 미래를 기대해봅니다. 미디컴 이지은입니다.